오늘 지금 제가 가는 곳은 아까 전에 블로그 포스팅에서도 봤던 닭발, 조개탕. 거기에 있는 이제 닭발의 지존. 거기 근데 사람이 많으면은 딴 데 가려고요. 분식집. 자, 어우, 뜨거라. 여기가 이제 수영 교차로입니다. 그리고 절로 가면은 닭발의 지존이 바로 있죠. 보자. 사람이 많나 보자. 와, 꽉 찼다. 보이세요? 사람 많은 거 보이세요? 여기 1, 2층인데 꽉 찼어, 꽉 찼어. 와, 씨. 대기 얼마나 있어요? 세 팀이요? 아, 2층에도 다 찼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야, 다음에 먹자. 근데 다음에 먹자. 와, 사람 너무 많다. 내가 말했잖아, 여기 존내 많다고. 분식집이나 찾으러 가자. 또 이제 밖에 나왔으면은 이걸 또 꼭 해줍니다. 제가 또 흥천이랑 밖에 돌아다니면은 꼭 이걸 하고 가거든요. 이제 이걸 또 안 하면 섭섭하기 때문에 오늘은 토게피를 한번 뽑아볼게요. 토게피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토게피. 아니면 저 빨간 색깔 콩팥같이 생기는 쟤를 뽑아봐야겠다. 원래 인형 뽑기 정석은 멀리 있는 걸 건드려야 돼. 토게피가 아니라 꼬부기를 뽑아야겠다. 꼬부기 갈게요. 가라, 이 꼬부기! 자, 원코인을 바로 뽑아버렸죠? 이런 식으로 이제 1,000원으로 인형을 뽑으면은 되겠습니다. 자. 인형 뽑기 정말 쉬워요, 여러분들. 1,000원으로 인형 뽑아가면 되죠. 이건 흥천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죠? 곰탕 어때, 곰탕? 나주 곰탕 판다, 저기 나주 곰탕. 곰탕 먹으러 갈게. 뜨끈뜨끈 70년 전통 곰탕. 곰탕. 헉, 손님 많네. 안녕하세요. 으짜라. 저 곰콩 뭐가 잘 나가요?
네, 얼큰 우거지가 잘.
얼큰 우거지요?
네, 맛있어요.
그거랑 그리고 만두도 하나 주시고요.
네. 네, 만두 하나요.
네, 콜라도 하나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만두 찍어가지고 만두. 깍두기 좋아. 보시면은 이제 곰탕인 게 고기가 이렇습니다. 곰국에 들어가는 고기 있죠? 이거? 돼지고기가 아니에요. 곰탕이 왜 빨갛냐면 이거는 얼큰 우거지 곰탕이야. 매콤한 거. 근데 안 매워요. 칼칼해요 그냥. 여름에는 아주 식하게 감사합니다. 여름에는 여러분들 진짜 먹는 거에 안 아껴도 돼. 진짜 많이 먹는 게, 잘 먹는 게 진짜 에너지 보충하는 길이야. 마무리는 양파.
아, 잘 먹었습니다. 아유, 너무 잘 먹었다. 아우, 잘 먹었습니다.